최근에는 직무 관점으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유효성이 많이 떨어진 부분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뇌 영역이 높은 경우에는 일을 잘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전히 적성검사를 필기시험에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팁을 드리자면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성검사는 그 각 해당 능력이 뛰어난 경우에는 시간이 좀 덜 부족하지만 뛰어나지 않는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성검사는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이번에는 적성검사입니다. 적성은 어떤 일에 알맞는 성질이나 적응 능력 또는 그와 같은 소질이나 성격을 뜻하는데, 일반적으로 치르는 적성검사는 일의 관점에서 접근이 되어 있습니다. 적성검사 문제 유형을 보면 언어력, 추리력, 수리력, 공간감각 능력 같은 경우로 나누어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언어 추리가 높으면 기획과 관련된 일이 잘 맞을 확률이 높고, 수리력이 높으면 재무회계 같은 영역에서 적성이 맞을 수 있고, 공간감각 능력이 높으면 기계, 설계 분야에서 일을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이 영역들 모두 인지 능력으로 우리의 두뇌 영역과 좀 연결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적성검사는 많이 진행되지는 않습니다. 예전에 대규모 공채를 할 때 우선 뽑아놓고 교육을 하면서 적성에 맞추어서 이제 배치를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직무 관점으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유효성이 많이 떨어진 부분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뇌 영역이 높은 경우에는 일을 잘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전히 적성검사를 필기시험에 포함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천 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적성검사를 많이 진행했었는데 아이엠에프 그리고 뭐 금융위기 이런 걸 겪고 나서 대규모 공채가 사라지면서 이 적성검사도 많이 축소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궁금해하시는 분야니까 팁을 드리자면 어, 시중에 있는 그 적성검사 문제집을 사서 풀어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적성검사는 그 각 해당 능력이 뛰어난 경우에는 시간이 좀 덜 부족하지만 뛰어나지 않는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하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우리가 인지 능력을 갑자기 올리는 것은 어렵겠지만 유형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준비가 되어 있다면 시간을 단축시키고 뭐 한 문제라도 더 집중해서 맞출 수가 있겠지요. 이것이 팁입니다. 또 하나 팁이 있다면 저희가 주말에 필기시험을 많이 진행하는데 채용 이제 필기시험이거든요. 쉬는 시간에 지원자분들이 그렇게 초콜릿이나 당이 많은 음료를 드시더라고요. 저는 이것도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도 일할 때 당 떨어지면 머리가 막 안 돌아서 급히 과자를 찾곤 하잖아요. 하지만 적성과 관련해서는 채용의 관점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이 어딘가에 입사하여 근무할 때를 생각하면서 고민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대학을 선택하고 전공을 선택할 때 적성보다는 수능 점수와 전공에 대한 장래성을 기반으로 선정하는 경우가 많지요. 전공 분야를 선택할 때부터 적성과는 조금 별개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직장인 직업이동 경로조사라고 고용정보원에 매년 진행하는 설문이 있는데요. 곰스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전공 분야와 다른 일을 하면서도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융합의 시대에서는 본인의 적성과 다른 영역의 기술을 배워도 시너지를 낼 수 있다면 더 좋은 여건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자신의 적성과 맞는 전공을 선택하고 많은 공부와 노력을 하고 기업에 입사를 했다 하더라도 상급자와 성향이 맞지 않아서 그 일을 그만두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은 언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는 겁니다. 얼마 전에 저도 강의를 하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대표님은 좋겠어요. 지금 하시는 일이 적성에 맞잖아요. 이러는 겁니다. 예, 그 말을 듣고 나서 한참을 생각을 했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적성에 맞는 일인가? 그냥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배운 게 이것이고 이걸로 돈을 벌 수 있고 잘한다고 칭찬을 받으니까 계속 하는 건데 적성에 맞는지에 대한 물음에는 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음, 제가 좋아하는 건 놀고 먹는 건데 예, 사실 그건 많은 사람이 적성에 맞잖아요. 근데 일이 적성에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하나 얻은 건 내가 하는 일에 대해 칭찬을 받을 수 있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분이 좋았다는 사실 하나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따지고 나니까 어떤 일이든지 잘 해내고 주변에서 좋아해주면 적성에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선 본인의 일을 잘 해냅시다. 그 일이 고통스러워서 출근하는 것조차 힘들다면 빠르게 다른 일을 찾아봐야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면 일단 뭐든 잘해서 칭찬부터 받고 보자고요. 그러니까 칭찬받는 게 싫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성에 맞지 않으면 그동안 최고가 되기 위해 노력하면서 번 돈으로 다른 계획을 짜봅시다. 요즘 경제 상황이 좋지 않아 취업 준비로 너무 많이 힘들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노력하면 대가가 있을 거라 믿으셔야 합니다. 바꿀 수 있는 건 여러분의 각오와 태도, 이런 행동이지 외부의 영향을 바꾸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취업할 수 있도록 정말 응원합니다. 힘내시고요. 취업 준비를 하다가 정말 힘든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꼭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리얼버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